제가 회계 비전공자인데 전산회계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데 이 급부터 안하고 바로 일 급 취득이 가능한가요? 다른 곳에 문의해보면 꼭 이 급부터 해야 된다고 하던데.
어, 네. 어, 성인이시죠? 음, 그러시면 음, 저희는 무조건 전산회계 일 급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전산회계 이 급을 하는 제일 큰 이유는 어, 저희도 이제 전산회계 이 급은 고등부에서만 시행을 하고 있고 성인반에서 전산회계 이 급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어, 차이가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어, 우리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쉬운 예로 우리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의 차이를 잘 몰라요. 신용카드가 뭔지도 잘 몰라요. 그 다음에 매입했냐 매출했냐 이런 차이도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한 문장이 나오면 거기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를 설명을 하면서 이 친구들이 사회라는 거를 조금씩 배워가는 과정에서 전산회계 이 급이 필요합니다. 음, 근데 성인이다라고 하면 저희가 계정 과목 설명은 다 해드려요. 계정 과목 설명 다 해드리는데 설명이 조금 짧게 나가겠죠. 신용카드가 뭐죠? 라고 얘기하면 신용카드, 네, 오늘 긁었어요. 그런데 언제 나가요? 아, 결제일 날 되면 돈 빠져나가요. 이런 걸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성인분들은 어, 문장에 대한 설명이 아주 많이 짧아지게 되죠. 그래서 처음에 초기에 계정 과목에 대한 설명만 전체적으로 나열을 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문제를 들어가면서 풀어도 성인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전산회계 이 급을 배우는 우리 고등학생들은 어, 말 그대로 우리가 회계가 다 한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 질문해요. 선생님, 매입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 음, 네. 그 매입. 아, 물건 산 거야. 이렇게 알려줘야지 되니까. 그래서 성인반과 어, 학생반을 저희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고요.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하기가 너무 힘든 음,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회계 일 급을 그냥 바로 준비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어, 회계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회계라는 게 어떤 건지 관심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 어, 왕초보를 위한 회계 원리라고 있거든요. 음, 한 일곱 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는데 회계의 완전 기초 과정이에요. 저희가 전산회계 일 급 과정 시작에 처음에 그 칠 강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들어보시고 어? 그래도 들을만한 것 같은데? 라고 판단이 되시면 전산회계 일 급 그냥 바로 시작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용어가 너무 어려우시면 음, 검색해 보시면 되죠. 그리고 질문하시면 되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산회계 일 급, 어, 저희 지금 에어클래스 같은 경우에 저희 수강평이 뭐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 정도로 나오니까 충분히 훌륭히 비전공자들도 전산회계 일 급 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열심히 화이팅!